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대망의 마지막 번호 백육십구 번 창원시민 뮤지컬단입니다. 저희가 연기할 곡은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의 살인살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음.
야, 너 그 소식 들었어? 사건이 또 터졌대.
어? 무슨 사건?
살인 사건.
뭐? 살인?
야,
살인이라니.
우리까지.
살인 사건 두 건 발생. 이번엔 더 끔찍해.
세 번째 네 번째 살인.
여자도 죽이는 걸. 그렇다면 나 역시 표적이 될 수 있겠군.
활동한 네 명이
공포의 밤거리 사람들도 많았죠. 목격자만 수백 명.
또다시 올 텐데 위험할 살인마.
어찌하나
어떡하나.
미친놈이 틀림없겠지. 정신병자
경찰들도 따라 돌았지. 허탕치며 우리가 나서야 해.
우리가 잡아야 해.
방법을 알고 있어.
뭐?
살인, 살인자를 잡기까지 누군지 알 때까지 죽이고 죽여 살인 또 죽여
죽여 계속 살인해. 살인 살인 코앞에서 살인 살인 눈앞에서 살인 살인 한 발 먼저 네가 먼저 죽여라. 살인 살인 후회 말고 살인 살인 먼저 끝내 나는 살고 너는 죽는 살인 살인 이 밤에 이 밤에.
감사합니다.